반갑습니다. 안산사랑교회 정구윤 목사입니다. 며칠 전 신문에서 사십 년 만에 보이는 히말라야 산맥이라는 기사를 봤어요. 인도의 대기오염이 심각해서 육안으로 히말라야 산맥을 볼 수 없었는데 이번 코로나십구 사태로 공장 가동이 중단되면서 대기가 맑아져서 히말라야 산맥을 눈으로도 볼 수 있게 되었다는 기사였죠. 인간이 자연에 끼치는 영향이 이처럼 막대합니다. 성경은 인간의 죄로 인해 이 땅이 함께 저주를 받게 되면서 사망과 질병, 각종 자연재해와 약육강식의 법칙이 생겨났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교회 다니시는 분들 중에도 죄인이라는 말을 그렇게 달가워하지 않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또 내가 죄인임을 인정한다고 해도 왜 죄인인가에 대해서는 잘 설명하지 못하는 분들도 계세요. 성경이 말하는 죄란 단순히 윤리 도덕적 기준을 벗어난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 목적에서 벗어난 것을 죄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죄를 의미하는 헬라어 하말티아란 말은 과녁에서 벗어난 것을 의미하죠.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는 것이 선악과 곧 마지노선이었지만 하나님처럼 되고 싶었던 아담은 그 선을 넘어버린 거예요. 이렇게 죄로 인해 영이 죽은 아담의 후손으로 삐딱선을 타고난, 타고난 인간은 모두 원죄를 가지게 되었고 그 자신의 죄성으로 말미암아 본죄를 저지르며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된 거죠. 그래서 감리교 창시자인 영국의 존 웨슬리 목사님은 인간은 죄를 지어서 죄인이 아니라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는다, 이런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어떤 분들은 아니 하나님에 대해 들어본 적도 없는 사람이 어떻게 죄를 알고 죄인이 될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묻기도 합니다. 성경은 여기에 대해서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성경은 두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는 말 그대로 우리에게 주신 성경책이고 또 하나는 자연에 써주신 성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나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 몰라서 죄를 지었습니다, 이렇게 변명할 수가 없다는 거죠. 안타까운 사실은 약 삼천오백 년 전에 말씀을 받은 유대인들이나 마음의 법만을 받은 우리 인간들 모두가 하나님의 기준대로 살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분명한 사실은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만약에 무서운 병에 걸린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그걸 알고 낙심할까 두려워 의사가 그 사실을 감추어야 할까요? 그렇지 않지요. 그에게 가르쳐 주어서 함께 병을 치료해야 그에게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기독교가 죄를 말하는 것은 결코 사람들을 비난하거나 정죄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우리가 죄를 인정할 때 구원을 갈망하게 되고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러면 오늘 함께 나눈 말씀을 한 문장으로 요약해 볼까요? 유대인들은 율법을 지키지 못해서 죄인이고 우리들은 마음의 법을 지키지 못해서 죄인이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